어, 어떡하냐. 뭘 넣어주냐. 하나, 둘, 셋, 넷. 응. 나머진 내가 그냥 데리고 다녀도 될 것 같긴 한데, 문제는 너무 많아 지금. 이건 내가 가져가고 다섯 마리 넣고, 일단 항복 안 한 애들 다 넣고, 이런 애들 좀 넣어주고. 라이더 치프틴이 능력치도 굉장히 좋은데 갑옷이 엄청 좋아 지금. 템이 봐봐, 템빨 장난 아니죠 이거. 사십육에 이십에 삼십사? 미쳤다. <clears throat> 근데 여성병종 제일 티어 높은 거 템빨을 봐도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물론 군기병이라 그런데 뭐 이거 보병 쪽 애들 봐도 그렇게 템이 좋지 않아. 근데 시라이더 쟤는 템이 미쳤어요. 능력치가 얘, 여성병종이 살짝 더 좋고, 근데 템빨이 얘가 미쳤고, 딱 봐도 존나 세 보이죠? 능력치도 그렇게 막 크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 시라이더 좋아. 자, 이거 슬슬 얘랑 싸워, 계속 싸울 거 아니기 때문에 스터지아랑은 평화 제안 하는 게 좋거든요. 평화하고 서부랑 다시 전쟁을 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디아트마, 레소스, 아타코니아, 아미타티스 쪽 이렇게, 이렇게 먹어 내려가죠. 일단, 일단 우선 레소스 가자. 클랜 우리 애들 아까 누가 잡혔던 것 같은데? 바리크였나? 아, 행운아?
짠, 어, 여기 좀, 어, 냅두자. 냅두자. 서부 애들, 어? 저 먹, 먹히겠는데? 아, 도망간다. 아, 이거 치우긴 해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치우도록 하죠. 아이씨, 바바리안 애들이라고 컨셉 지리네. 이백 달이라. 어, 맵 개좋아요.
Go!
맵 이러면 <laughs> 개꿀.
Archers! Move! Arrow! Loose from it! Mounted archers! Forward! Infantry! Move! Infantry! Forward! Horse archers! Archers! Horse archers! Bowmen! Mounted archers! Move! Yeah! Horse archers!
아, 이거 숨도 못 쉬고 녹을 각인데. 아, 확실히 석궁이 화살이 일직선으로 나가는구나, 볼트가. 벌써 이탈자들 생기죠?
It's give 'em hell! Attack!
아, 나와봐. <laughs> 나와봐! 애들 도망가잖니.
폭풍돌격마? 이런 게 있어? 폭풍돌격마가 있어? 나, 나 줘, 갖고 싶어. 아니, 내, 내가 데리고 다니는 병종 애들이 나보다 템빨이 더 좋아. 폭풍돌격마가 뭐야? 나 처음 봐. 나도 폭풍돌격마 줘. 좀 세 보이는 애들 말 한번 때려볼까? 무슨 말 갖고 <laughs> 타고 다니나? 좀 세 보인다? 스터지아 사냥말? 아, 나도 폭풍, 폭풍돌격마. 그런 게 있어? 폭풍돌격마가? 개 좋아 보이는데 나도 줘. 얘들은 뭐 먹을 게 없죠. 이거 티어 운동 능력 육백? 이 능력치가 나쁘지가 않죠. 얘가 지금 템빨을 좀 봐야지. 아, 그냥 쏘쏘하네. 시라이더 치프틴만큼 세진 않네. 템빨 나쁘지 않은데 시라이더 쪽이 더, 더 훨씬 좋다. 아이템. 레소스 성을 공략할 타이밍인데 저장 한번 하고 선전포고. 아, 이거 음, 제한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음. 이러면 한 군단 정도 막으러 오지 않나? 와야지, 막으러 와야지. 막으러 올 텐데, 군단 애들이. 어? 다시 가네? 막을 만한 능력이 없나 지금? 그럼 뭐 레소스성 뺏겨야지 뭐. 네, 레소스성 포기했네. 막으러 올 생각이 없죠 지금.
들어가도록 하죠. 막을 생각이 없는데 딴 데 가서 약탈하고 있잖아 지금. 아, 이쪽 맵 별론데. 음, 됐나? 됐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디서 이렇게 쏘냐 우리 애. 아, 저 뒤에 있는 탑까지 쏜다고? 와, 화살, 화살 꽂히는 거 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우리 애 쐈다. 됐누. 올라가자.
저 가봐. 밀어봐.
While you can! Cut you down!
아, 저거 도망가겠다, 저거. 아. 끝, 끝, 끝. 다 했나? 다 했나? 어? 와, 나 한 마리 죽었네? 이걸 한 마리를 죽었다고? 이게 한 마리가 죽어 나갈 거였나? 한 마리 죽었으면 뭐 먹냐? 이 친구 먹어야지. 완료. 어. 신주관리 고용. 새로운 병사 모집하지 말고 프로 고용하고, 프로 제한 없이 훈련은 최대 티어. 성관리 가서, 와, 여기 미쳤다. 개발 발전이 하나도 안 돼 있네?
뭐, <clears throat> 뭐 마땅히 넣어줄 게 없어요. 여기 여기 한번 방어해줘서 포로 잡아 넣어야 돼요. 음, 애매하네. 디아트마로 가자. 어, 우리 마을사람 잡아먹는 거 보소. 빨리빨리 진행하자. 디아트마도 병력이 얼마 없네. 얘네들 다 왜 이러냐? 아, 여기 어그로 끌렸죠, 레소스? 이러면 바로 떠나기 해서 저 막으러 가야 돼요. 병력이 없기 때문에 바로 뺏길 거예요, 저. 가 겨우 이거 병력 가지고 와서 지금, 하긴 워낙 레소스의 병력이 없으니까 저 정도로도 비빌 수 있다고 들어오는 거겠지 뭐.
Yeah!
어, 이거 맵이, 어, 왜 이상한 것만 걸려? 영 마음에 들지 않네요. 쟤네들 어차피 오지도 않을 건데.
Archers! Move! Archer! Loose formation! Archers! Horse archers! Move! Infantry! Forward! Footmen! Forward! Move! Whoa!
이거 또 데리러 가야 되니.
Stay close!
빨리빨리 진행하자. 이거 병력 얼마 되지도 않는데 어디 그렇게 열심히 뛰어가? 어이구.
Horse, move! Move! Follow me!
Horse arch forward! Soldiers!
깼는데 이거?
Infantry! Kill! Give 'em hell!
아이고.
Attack!
돌격. 공기병도 돌려. 끝나버렸고. 뭐가 하나 멀리 도망갔나 본데. 안에 뭐 있나 보다. 아, 죽었네. 이렇게 되면 레소스 성에 넣어줄 포로들이 확보가 됐죠. 아, 니카스로 저거 항상 웃고 있어 저거. 귀여운 녀석.
아, 근데 먹을 게 서부가 워낙 없네. <laughs> 지금 고티어 병종이 그냥 뭐, 그냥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가진 게 없죠. 지금 포로로 잡힌 게. 저런 좋은 경험치였다 그냥. 근데 쿠자이트 병종은 왜 갖고 있지? 얘네 뭐 쿠자이트 애들이랑 좀 싸웠나? 네소성 가서 지하 감옥에서 좀 넣어주고, 넣고 넣고 요밖에 넣어줄 게 없쥬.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고. <clears throat> 다시 디아, 아, 서부 제국이 빨리, 왜, 왜 이렇게 빨리 항복하지? 얘네 나랑밖에 안 싸우잖아. 바타니안 데저트 여기 와있네. 빨리 서부 밀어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아, 병, 병력이 확실히 약하긴 하네, 서부 애들이. 워낙 지금 나랑 오래 싸우고 있어가지고. 어? 이러면 나 공성 안 들어가. 너네 나 한 번, 한 번 공격 들어올 때까지 나 안 들어가. 그래, 그래. 모여들어, 모여들어. 그렇지. 모여들어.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더 모여봐. 안 돼, 안 돼. 더 모여, 더 모여. 더 모일 수 있잖아. 너네 끌어 모으면 더 되잖아. 그렇지. 들어와. 그렇지. 좋아요. 천삼백? 좋아.
야, 오랜만에 좀 큰 전투 하겠네. 너네 좀 티어 딸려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Yeah!
맵이, 어? 맵, 어, 맵 괜찮아.
Yeah!
이거 이러면 빨리 지형 짜자.
Bowmen!
살짝 앞으로 나가고 맵을
Forward! Archer! Stand up! Arrows! Horse archers!
공기병도 이렇게 당겨주고
Move!
보, 보병대 이쪽으로,
Footmen! Move! Infantry!
기병대는 이쪽으로.
Forward!
좋아. 지형 좋고.
Yeah!
왼쪽 지형이 살짝 아쉽긴 하다. 시야가 살짝 가리는데 차라리 이쪽으로 포지션을 잡을까? 차라리 이쪽으로 아싸리.
Archers! Forward! Move! Forward! Infantry! Mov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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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빨리 빨리 위치 잡아. 아, 많긴 많아. 붙겠는데 이거 붙겠는데 쪽수로.
Footmen! Charge! Infantry! Charge! Infantry!
기병은 불러드리고. 아직 좀 더 남았다.
Footmen!
보병도 불러, 불러, 불러드려.
Move! Forward!
아직이야, 아직, 아직, 아직 한 번 더 밀어내야 돼.
궁병대가 많네.
Footmen, forward! Move!
돌격, 돌격. 이건 돌격해야 돼. 어, 노래 바뀌었는데.
Horse archers!
궁기병 돌아. 궁병도 달려나가고. 천삼백짜리 잡는 거 일도 아니죠? 영주, 영주, 저거 영주. 그렇지, 야, 패. 밟아, 밟아. 그렇지. 에로닉스, 어?